바쁜 일상 속에서 멀리 갈 시간은 없고 잠깐이라도 힐링하고 싶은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멀리 가지 않아도 기분 전환이 필요한 날 하루 코스로 알차게 다녀올 수 있는 경기도 당일치기 여행지 best 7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중간중간 다양한 꿀팁들도 소개해드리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보러 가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가평입니다. 가평하면 보통 대학생들의 MT나 수상 레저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사실 가평은 시설 좋은 펜션만 가득한 것이 아닌 즐길 수 있는 경치와 문화 요소가 풍부한 여행지 중 한 곳입니다. 가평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자연과 문화인데요. 드라마 겨울연가의 촬영지로 유명한 남이섬 유원지, 음악 행사로 유명한 자라섬과 에델바이스 테마파크, 뿌티프랑스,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아침 고요 수목원, 청평 자연휴양림, 가평 수목원 등 꾸준히 사랑받는 명소로 여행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접근 가능한 곳이지만 자가용을 이용하면 이동이 더욱 편리하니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양평입니다. 서울에서 약 1시간 거리에 위치한 양평은 짧은 나들이로 완벽한 여행지인데요. 특히 양평의 두물머리는 매년 수많은 여행자들이 찾는 데이트 코스로 유명합니다. 근처에 위치한 세미원도 많은 이들이 찾는 명소인데요. 초여름에는 연꽃이 일제히 피어나 출사의 명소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꽃이 없는 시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연못 주변에는 다양한 야생화가 만발하여 언제 방문하더라도 볼거리가 풍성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안산입니다. 경기도 안산은 산업도시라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알고 보면 자연과 문화, 맛집까지 두루 갖춘 매력적인 여행지인데요. 안산에서 가장 먼저 들러야 할 곳은 대부도입니다. 대부도에 방문하신다면 멋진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시화호 조력발전소 전망대를 추천드리는데요. 그 후 주변의 박물관과 산책로를 둘러보면 풍성한 여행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다문화 거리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어 마치 해외여행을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안산에는 바다뿐만 아니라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갈대습지공원이 있는데요. 사진 찍기 좋은 곳도 많아 연인 가족과 함께 산책하기에 딱 좋은 곳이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오산입니다. 서울에서 약 1시간 거리에 위치한 경기도 오산은 규모는 크지 않지만 자연과 역사 그리고 이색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곳인데요. 오산의 대표적인 명소 물향기 수목원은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10만 평이 넘는 큰 규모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16개의 테마가 있으니 여유롭게 천천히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여러 종류의 식물뿐만 아니라 일부 동물도 함께 전시되어 있어 가족 단위의 체험형 관광지로도 제격입니다.
또 오산 근교에 위치한 독산성 그리고 동탄 어린이 천문대에서 우주의 신비를 엿볼 수도 있으니 방문해보세요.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수원입니다. 서울에서 급전한 거리에 위치한 수원은 아마 많은 분들이 간다고 자연스럽게 수원화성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수원화성에는 애니메이션 관람, 화성열차, 국궁체험, 화성행궁 체험 등의 풍성한 문화체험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사전에 일정을 확인해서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피크닉 같은 느낌을 원한다면 수원의 피크닉 명소인 방화수류정도 좋은 장소인데요. 연못 근처에 돗자리를 펼치고 휴식을 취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용인입니다. 경기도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인 용인은 수많은 볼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곳인데요. 용인에 방문한다면 반드시 들러봐야 하는 코스는 에버랜드와 한국민속촌입니다. 먼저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즐기기 좋은 에버랜드는 다양한 어트랙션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함께 위치한 캐리비안베이는 무더운 더위를 식혀줄 최고의 장소로 많은 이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용인 한국민속촌은 국내 최대 규모의 민속촌으로 이곳에서는 과거 조선시대의 특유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으며 함께 위치한 놀이공원에서는 귀신정과 전설의 고향 등 오싹한 체험을 해볼 수 있으니 가족 혹은 연인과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포천입니다. 경기도 포천은 이미 많은 분들이 당일치기 여행을 떠나고 있는 곳 중 하나인데요. 2009년 개방된 포천 아트밸리는 복합문화 예술공간으로 자연경관과 조화를 이루는 조형물들은 카메라를 켜게 만들 정도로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이곳은 다양한 체험 및 교육 프로그램과 전시, 공연 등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연인, 친구, 가족과 방문하기 좋은데요. 또 포천 아트밸리에서 제일 높은 지대에 위치한 천조호에서는 피크닉 분위기를 즐길 수 있고 아트밸리 전체를 둘러보고 싶다면 모노레일도 운행 중이니 탑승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당일치기 여행지 best 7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차 없이 대중교통으로도 충분히 가실 수 있고 반나절만 있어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여행지로 소개해드렸으니 영상을 참고하시고 경기도 당일치기 여행을 하러 떠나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